어느 때보다 이 시간을 기다리셨던 주말이셨을 겁니다. 심도 있는 전략 세워보는 월요일 진짜 전략, 유안타증권 글로벌 자산배분 유동원 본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 금요일 기다리고 기다렸던 파월 의장의 연설 분량은 팔 분이었고요. 그 팔 분 이후 뉴욕 증시는 급락을 했습니다. 전반적인 하락폭과 이유 한번 짚어볼까요?
네. 자, 미국 증시가 이 주 연속으로 금요일 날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지난주의 하락폭을 보면은 상당히 크죠. 아, 파월 의장의 잭슨홀 미팅에서의 발언이 경기 침체가 당연하다라는 식의 어떤 발언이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일어났다고 보여집니다. 삼 대 지수의 흐름을 한번 보시면은 지난 일주일 동안에 모두 다 사 퍼센트 이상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지난 일 개월 동안에는 플러스니까 이 주 연속 상승 또 이 주 연속 하락 이런 식의 흐름을 보여줬었고요. 여전히 연초 대비해서는 많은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는 미국의 삼 대 시장입니다. 아, 지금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이, 이런 차트가 올라왔었더라고요. 아, 이게 나스닥 차트입니다. 아, 이 추세선을 좀 그어보면은, 어, 하락을 하다가 반등을 했지만, 어, 위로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하락했다 이런 의미, 또는 보통 시장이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게 되면, 어, 그게 이 베어마켓, 그러니까 약세장 이런 얘기를 하죠. 어, 그래서 그 밑으로 한참 내려왔다가 올라와서 이제 강세장으로 가느냐 했는데 또다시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으니까, 어, 이거는 약세장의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어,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세 하락장의 이유로 얘기하고 있는 부분들을 좀 짚어보면은요. 우선 첫 번째가 매파적인 미연준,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 네 배 수준이 되는 인플레이션, 어, 연준의 목표치 대비해서 그렇다는 얘기고요. 또한 주택시장이 안 좋다라는 얘기, 어, 그리고 자동차와 신용카드 시장에 어떤 위기가 좀 보인다라는 부분, 그리고 또 아이에스엠 지표들이 약세로 보인다는 것, 그리고 또 장기, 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됐다라는 것들, 그리고 또 일곱 번째가 유럽의 경기 침체의 가능성 확대. 자, 이런 부분을 놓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 펀더멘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나중에 좀 짚어보겠는데 기술적으로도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했던 시기죠. 어, 지금 에스앤피 오백을 보시면은 이십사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다가, 어, 하락폭이 오십팔 점 이 퍼센트나 반등을 했어요. 어, 그러면서 십팔 점 구 퍼센트 상승률을 보이고 나서, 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볼린저 상단을 찍고 내려오고 있다라고 지난 이 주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테크니컬한 기술적인, 어, 어떤 조정이 필요했던 시기입니다. 어, 연말까지 뭐 사천사백, 사천삼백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사천삼백까지도 갔었으니까 너무 빠르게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나스닥을 보시더라도 삼십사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다가 어, 반등을 해서 어, 이 꼭지, 예, 이 상반, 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도 올라갔었다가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부분은 결정을 내야 되는 부분이 대세 하락장 아래에서의 재하락이 시작됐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몇 년간 전 고점을 다시는 볼 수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팔고 나가야 되느냐 하는 질문, 또는 아니면 이번 조정이 어, W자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의 바닥이 전 바닥보다는 높게 형성이 될 거니까 이 하락장에서 다시 매수를 하면서 지난 유월에서 팔월 달에 이 반등에 놓치신 분들은 매수 기회를 삼아야 되느냐 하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어, 저희는 후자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일단은 지금을 재매수의 기회로 삼아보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동안 많이 올랐던 데 따른 기술적인 자리에서의 하락이다라고 해석을 해주셨는데 일단 금요일 급락을 야기한 파월 의장의 그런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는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본부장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자, 파월 의장의 발언이 길지 않았어요. 네, 여기서 이제 내용을 추세를 보면 어, 우선 첫 번째는 어, 인플레이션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미 연준이 해야 할 일을 할 것이다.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그 얘기 있고요. 어, 또한 이렇게 되면은 가계와 기업에 고통을 주는 게 불가피하다. 이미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임금 상승률보다도 인플레이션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낮춰야 되겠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라는 목표치를 되돌리는데 가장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팔 점 오 퍼센트니까 거리가 너무 멀다 이거죠. 어, 그래서 계속해서 미 연준이 급격하게 금리를 인상하는 것이 아니냐, 금리를 사 퍼센트 이상까지도 끌어올릴 게 아니냐, 자, 이런 의구심이 나오면서 큰 폭의 하락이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 중요한 것은 결국 인플레이션 숫자겠죠. 그래서 우리가 들여다봐야 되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어, 최근에 나온 PCE 근원 인플레이션을 보시면은요, 어, 계속해서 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약 오 개월 사이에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 떨어졌고요. 아마도 앞으로 연말까지는 이 숫자가 사 퍼센트 밑으로 떨어질 겁니다. 아마 삼 퍼센트대 중반까지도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인플레이션은 미 연준이 급격하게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잡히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고요. 얼마나 빨리 잡힐 것이냐 하는 부분은 어, 이 기준금리 이 점 오 퍼센트보다도 얼마나 더 높게 올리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겁니다. 네, 연말까지 아마도, 어, 많이 올리게 되겠죠. 자, 또 보시면 어, 미시간대 향후 오 년 기대 인플레이션도 과거 닷컴 버블의 고점, 산업재 버블의 고점까지 가지 않고, 어, 쌍봉을 이루고 나서 다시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점 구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세적으로는 어쨌든 인플레이션이 잡혀가고 있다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이 파월 의장의 발언이 있고 나서 보시면은 에프오엠씨 구월 달에 어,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릴 인상 가능성이 육십일 점 오 퍼센트로서 많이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판단해야 되는 것은 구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 올리느냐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리느냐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어느 시점에 고점 금리에 도달하느냐, 그리고 미 연준이 언제 확연하게 금리를 다 덜 올리느냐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판단하는 것은 중립금리 이상으로 일 퍼센트 정도 더 올리는 것을 연말까지 할 것이고, 그 이후에는 그렇게 빠르게 올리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저희 생각이고요. 어, 이 비씨에이에서 나온 리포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 초록색 선입니다. 어, 이 초록색 선이 보시면 빠르게 이천이십이 년 안에 삼 퍼센트 위로 올리게 되고요. 많이 올리면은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리고 내년에는 떨어뜨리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금리를 올리는 속도가 이번에 오는 구월 달에 영 점 칠오면은 떨어지지 않는 거죠. 그렇지만 십일월 달에 되면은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이오로 급격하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는 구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환되는 모습이 나오면 그것이 어떤 변곡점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인데, 그렇다면은 앞으로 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동안에 분할 매수 전략이 오히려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여기에 최근에 보면 유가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고점을 찍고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씨알비 인덱스라고 해서 어, 원자재 관련 지표들이 있죠. 이 지표도 어, 과거의 고점 삼백칠십, 사백칠십 이런 수준보다는 거리가 먼 현재 삼백이십 수준이고요. 추가로 한 이백육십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가도 마찬가지로 칠십오 달러 수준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환경 아래에서는 결국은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중요한데, 저희가 생각할 때는 연말까지는 오 퍼센트 미만의 인플레이션 시대에 돌입하게 되고요. 내년 상반기에는 어, 사 퍼센트 미만, 삼 퍼센트대 시대, 또 내년 연말이 되면 삼 퍼센트 미만 시대의 금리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전히 높은 수준이긴 하지만 칠월부터는 분명히 물가도 안정을 찾아가려는 움직임은 보이고 있는데 왜 이렇게 비둘기파로 알려진 파월 의장이 분명히 지금 세계가 이렇게 파월 의장한테 주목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었을 텐데 왜 이렇게 유독 강경하게 메시지를 전달했던 걸까요?
네. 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작년 내내 틀렸으니까요. 네, 작년 내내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계속 말씀을 해오셨죠. 어, 그래서 음, 일시적이기 때문에 금리를 오래 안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해왔었단 말이죠. 어, 그래서 겨우 십일월 달에 들어서 바꿨습니다, 말을. 그러니까 연말 들어서 바꿨으니 지금 아직 일 년도 안 됐죠. 말을 바꾸면 이상하죠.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지금은 어, 미 연준이 중립금리에 도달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어, 정말 많은 비난을 받았기 때문에 중립금리 이상으로 올리고 나서 어, 어떤 말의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중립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미 도달을 했고요.
어, 앞으로 올리게 되는 것은 모든 부분이 금리를 더 올리게 되는 겁니다. 이미 이렇게 올리고 나니까 미국의 유동성 추이를 한번 보실까요? 정말 급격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어, 과거에 이십오 퍼센트 넘는 수준의 이 유동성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오 퍼센트대로 지금 완전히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정도 수준에서 어, 더 빠지지는 않겠지만, 크게 빠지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오 퍼센트 수준, 사 퍼센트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예금 증가율도 급격하게 하락을 해서요. 지난주에는 자그마치 삼 점 칠 퍼센트대로 하락을 했어요. 어, 거의 뭐 성장이 없는 수준까지 떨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유동성을 급격하게 회수를 하고 있으니 미 연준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어, 급격하게 좀 하락하고 있는 부분이 나오고 있고요. 장단기 금리차가 지금 역전이 돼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런 가운데서도 은행권이 대출을 해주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고요. 자, 대출을 해주는 폭을 한번 보시면은요. 어, 지금 십일 퍼센트대의 대출을 늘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다는 것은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인데 예대율이 지금 급격하게 올라가서 지금 오십구 점 오 퍼센트의 바닥에서 많이 올라와서 지금 육십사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고요. 아마도 이 고점이었던 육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도달할 때까지는 여전히 경기 침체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저희는 예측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경기 침체가 일어나는 시기를 저희가 좀 계산을 해보면 결국은 아무리 빨라야 이천이십사 년 말 또는 이천이십오 년 말 사이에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고요. 어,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어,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결국은 어, 이 예대율을 유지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아니면 올라가는 폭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 경기 침체가 오느냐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번 조정이 단기 조정에 그칠 거라고 생각하시는 이유를 비롯해서 자, 지금 이런 시점에서는 어떤 방법이, 어떤 전략이 최선의 전략인지 좀 듣고 싶습니다.
네, 과거에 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는 너무 고점이었다라고 예측됐었습니다만 이 가상화폐를 집어넣지 않아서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어, 계산을 해보면 어, 현재 시점에서는 어, 정말 많이 빠져 있고요. 과거의 고점과는 거리가 멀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 어, 과거의 이 엠 투 나누기 시총으로 계산을 했었을 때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평균으로 계산을 하면, 어, 아마도 좀 짧을, 어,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높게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조정에서 앞으로 어, 이 전체적인 이 흐름을 놓고 봤었을 때 어떤 변동성이 있을지는 정확하게 답을 줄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시장의 흐름을 놓고 보면은 앞으로 변동성이 있다 하더라도 어떤 좋은 종목을 골라 놓으면 어, 상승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선진국과 신흥국을 보고 증시의 매력도를 놓고 봤었을 때 아직까지도 어, 지금 선진국의 상승 여력이 십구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 되고요.
또 어, 신흥국의 상승 여력이 십칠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어, 이런 가운데서는 어, 계속해서 어떤 조정이 있었을 때에 저가 분할 매수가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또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업종들이 있습니다. 어, 들여다봤었을 때 저희가 지금 태양광이라든지 리튬이라든지 어, 반도체, 주택건설, 신재생에너지, 미국의 빵, 어, 이런 쪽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필요한 시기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월요일 진짜전략 유안타증권 유동원 본부장과 심도 있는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